오늘 30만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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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0만원 충전하셨다고. 오늘 또 소리 지른다고? 아니요, 제 거 아니면 소리 안 지릅니다. <laughs> 내가 또 우리 시청자분들 거는 기가 막히게 잘 뽑아갖고. 라운드 얼마야? 아! 근데 요즘에 좀 괜찮은 것 같아 나. 강화도 잘 되고. 이야, 160억이네. 형 거로 먼저 액땜하고 대립강하자? 야, 이 새끼. 아, 그럴까? 그러자.
잠시 후.
딱히 뭐 액땜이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한데 제 거는 딱히 깔 게 없어요. 근데 이분 거 그냥 바로 30만원 하겠습니다. 빠친코 끝났나요? 아, 여기 있네. 이틀밖에 안 남았네. 어? 바로 S 뜨겠는데? 바로 뜨는 거 아니야? 바로 뜨나? 오! 이게 지금 이것도 SS가 그거죠. 오케이, 그러면은 자, 제가 느낌 한번 보겠습니다. 이분 원래 지금 세 판 하셨는데 근데 ABC 드신 거예요? <laughs> 저도요. 내가 봤을 때 여기 근처에 하나 있어. 위로 한번 가볼게요. 자, C. 그럼 오른쪽에 있겠다, 그죠? 우와! 뭐야, 뭐냐고 나. 나란 남자. 아, 존나 섹시해. 아, 됐어. 리셋. 주인분 큰 거 한번 가시죠. 큰 거. SS 2개. 오케이, 갑시다. 오케이. 오케이, 갑니다. 아, 어디 보자, 어디 보자, 어디 보자, 어디 보자. 약간 가해 한번 노려볼게. 가해. 오른쪽 밑에. 오, A 좋고 B랑 C만 아니면 되니까. 또 왼쪽 구석탱이 한번 가볼게. 구석탱이. 아, 뭐 나쁘지 않아요. 위로 한번, 중앙으로 한번 가볼게. 중앙으로. A, A, B. 자, 그럼 여기서 힌트 줄 거니까 힌트를 한번 꼽니다. 힌트 옆에 거. 에이. 자, 힌트, 이제 힌트. 아, 제발. 아! 아! 아, 죄송합니다. 아니, 이렇게 안 나오냐. 아니, 너무했다, 이거 진짜. 어떡하냐. 아니, 처음에 SS 딱 주길래, 아, 이거 뭔가 느낌이 좋다 했는데, 아, 이거 어떻게 이렇게 가냐. 아, 다행이다. 아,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 아, 여러분, 그렇다고 막 다 깐 건 아니니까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제발, 아, 제발. 아, 처음이 중요해. 이거. 이거. 제발. 아, 제발. 아, 어떡해. 아, 미치겠. BBC. 아, 제발. 아, 어떡해. 아, 뭐야, AB. 아. 오케이, 오케이. 3-1. 오케이. 여러분들이 3-1 좋다고 했으니까. 야, 이씨. 1-1, 1-1. 아, 느낌 아닌데.
아씨, 잠깐만, 이거 한 줄 B 빙고 나오는 거 아니야? 아니야. 여기 몰라, 혹시 몰라. 아, 그 A면 선방이다, 씨. <laughs> A면 선방이야. 이건 SS 무조건이야. 이거 SS 무조건이다. 죄송합니다. 야, 이거 어떡하냐, 이거. 어? 아, 이게 뭐야, 이게 어떡하냐, 이거 진짜로. 아, 진짜 개망했네. 3-3? 아, 못 믿겠는데 이거. 아, 일단 갈게요. 아, 미쳤다. 2-4? 아, 제발, 진짜 제발. 아, S! 그래, 그래도 S라도 다행이다. 여기 근처에 SS 있을 것 같아. 아, 이거 일단 힌트 까고 갈게요. 이거 여기서도 안 나오면은, 와, 됐다. 이거 뭐야, 이거? 주인분이 딱 찍어주실래요? 주인분의 선택으로 갈게요. 이거는 안 되겠다. 아, 더 이상 나 클릭 못하겠어. 완전 중앙? 이게 완전 중앙은 없고 여기나 여긴데, 그럼 여기 S 옆에 한번 가볼게요. S 옆에. 제발. 아, 어떡하냐 이거 진짜. 여기? 아, 이거 설마 이거 아, 이거 SS 왜 안 나오냐. 이거 다 까겠는데 이러다 여기 있는 거? 1-2? 아니잖아. <laughs> 아니, 이건 시청자 말 믿어도, 아, 어차피 저 사람들이 뭐, 진짜 뭐 넥슨 직원도 아니고 어떻게 하냐고. 아, 어떡해, 지졌어. 이거는 리셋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어차피 SS가 하나 더 있어갖고 SS 바로 옆에 거 한번 가보자. 아, 씨. 2-5, 2-5. 와, 씨. <laughs> 아, 나한테 왜 이러는 건데? 나 요즘에 현질 안 한다고 이러는 거야?
행복할 수가 없어.
2-2, 2-2. 아, 진짜 마지막까지 안 나오나? 아, 왜 이러는 건데 나한테! 와, 잠깐만, 이거 힌트 제발. 여기서 SS 안 나오면 이거 진짜 그냥 다 깔 것 같아. 완판이다 이거. 아니, 이거 진짜 이거 리얼 다 까겠네 이러다가.
정답입니다.
와, SS가 아니야. 와, 이 셋 중에 하나인데 나 이거 다 까는 거 처음 봐. 와, 진짜 설마. 와, 와, 다 까진 않았다. 다 까진 않았는데 그럼 나머지 지금 다 S란 얘긴가? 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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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S, W, S 두 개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네. 그러면 나머지 둘 다 S네. 두 개 S 먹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아, 일단 아, 죄송. 아, 완판 보상 있다고? 보상 전부 획득으로 게임판 리셋 시 다음 게임판 생성 후 1회 무료. 제가 10,000원 입금 드릴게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세 번 할 수 있네. 아, 미치겠다. 정중앙 한번 가볼게. 정중앙. 설마 다음 A? 설마 ABC? 제발! ABC! <laughs> 이거 마지막 힌트는 제가 충전해서 10,000원 드린다고 한 거 그냥 제가 FC로 드릴게요. 자, 마지막. 제발. 아, 4만원만 더. 괜찮다고요? 아니, 제가 안 괜찮아요.
잠시.
아, 이거 느낌이 안 좋은데? 브금 틀고 가자고? 아, 그거. 지금! 아, 맥 빠져. 1777, 777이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번째 이거다. 이거야, 이거네. 이거야. 이거야, 여러분들. 이거야, 여러분들. 씨! 아니, 3카만 줘, 이렇게. LH. 누구야? 페페? 아, 이거 그냥 올가게 할게요. 이건 그냥 올가게 할게. 아, 뭐 어차피 딱히 막 금카 이상이 나올 것 같지는 않고, 그냥 리크 도형 6카 1억 5천 나쁘지 않네. 쏘쏘하게 뜬 거야, 이 정도면, 그지? 야, 이거는, 아, 이건 진짜 희망 있다. 이건 진짜 희망 있어, 이건. 일단 무조건 오버롤 100 나온다는 거든? 이거 괜찮지. 베테랑 노이 오카! 아, 와! 아, 와, 씨. 이거 오카였으면, 아. 지금! 제발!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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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오카, 제발! 에모지 오카! 누군지 몰라! 살라 오카! 살라! 어! 어떻게. 저 요즘에 근데 강화를 좀 잘하긴 해요. 사실 저는 카드 깡보다.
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, 구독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. 댓글도 이쁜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뿌잉. <laughs>